어.
못 찍는 건데?
그 시간을 알려줄게 그때 내가.
느낌 있는데?
아, 아홉 아홉 애들 근데 애들 오면 안 될 거 아니야 또 근데.
먹으러 가는 길.
내일 아, 내일 오는 사람이 그 사람이야? 네 알았어요. 사람도 하나 주세요.
걔랑 내가 그래서 그 아까 무슨 야 내가 이거 걔한테 먹을 게
그치. 오 핸드폰 바꾸셨네요 부장님?
이게 어리굴젓인가?
아니라 거기 가려면 걔가 사야 되는구나.
아, 막걸리. 음.
인 거죠.
동명이 영업을
아, 갈치젓.
자기는 한번 까지고 나니까
불무침.
노인네들이
그러니까 계속 집에서 먹을 수가 없어 저희.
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만둔다고 하니까 내가 너무 미안한 거예요.
그만 그만 찍어라. 못 깨.
아, 저기 삼겹살하고 같이.
그 얘기를 하길래
아 미리 direction까지 지금 하시는 거예요 지금?
이거 하나 찍어야지 이거. 여기 딱.
오, 때깔 좋다.
어떻게 어떻게 그 그게 그래서 일 좀 하라고 이제 중국 때도 일 뻔히 아니까 청결청이
음.
어, 스멜이 난다.
중국어로 그래서 그래갖고 막 집어넣어준 거예요 제가.
이게 국산 사인.
너희도 그러지 나랑 거기를
그 옆에 뭐 많이 묻었구만.
인양 많은 사람이 없대.
이게 그, 그 과정이 뭐 몇 개월짜리
올려서 오고.
하더라고.
과정이에요 그게?
그래가지고 근데 들어오면 장애철이도 자기
아이씨.
홍어에?
장애철이 하는데 그냥 거기
생각보다 맛있어.
어때?
에어컨 가는 걸 모르고 이영사 사장 해놔서 내가 장애철이 너 가만히 있다.
아, 너무 차가워가지고 어, 2kg 2kg.
식은 다음에 다시 물어볼게.
어, 이 친구가 준 거야.
고소하다고?
더 고소해요 되게. 되게 고소한데요?
뭐가
하는 게 한서대고.
어.
서울로 올라오는
한서대.
한서대가 이제 항공대처럼 똑같이
아니 그런 할 줄 몰라.
아 거기도 항공운항과가 있는 거예요 거기도?
아시아나.
캐디기사 물하고 캐디기사 따로 있었거든.
그래서 항공운항과 서로 경쟁하잖아요.
그렇구나.
그 성이 그래서
그래서 항공운항과의 기계나 전기쟁이들은 거의 항공사로 간다고 보면 돼요.
배워 막.
민간 기업도.
아니, 톡 싸요?
아니요.
인터넷.
운동부까지 했어. 그냥 센터 해군 진해하다 천하고 터지는 바람에.
소리가 소리 갖고 왔어요.